오늘 심콩 리뷰 주제는 통살 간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심콩스토리뷰 <laughs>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 맨날 그냥 이렇게 하기가 좀 네, 심심해서요. 네, 오늘 제품 리뷰할 제품을 불러내는 마술봉입니다. 한번 <laughs> 불러내볼까요? 나타나라! 야! 어우, 네, 나타났네요. 하, 역시 고마워. 시계 이원 시계 가죠. 자, 오늘은요 통살 간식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말 그대로 이 원물 그대로 살 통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간식들이에요. 보시면 제일 기본으로 하는 게 사실 닭가슴살이고요. 요즘에는 사실 이제 뭐 생선, 고등어도 있고요, 참치도 있고 되게 많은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제일 기본으로 하는 닭가슴살들을 가지고 나와봤어요. 네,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한번 만나볼까요? 첫 번째 제품은 그르르 닭가슴살입니다. 뒤에 보면요, 이 중량은 한 이십 그램 정도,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 그램 정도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재료는요, 닭고기, 부위는 따로 적혀있진 않아요. 그리고 안에 글리세린, 그리고 디소르비톨, 그리고 엘라이신 이런 첨가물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중국산입니다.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닭고기가 보여요. 한번 단면을 보여드려 볼까요? 네, 요렇게 이런 식으로 단면이 보이네요. 근데 이 제품은 특이한 게 엘라이신이 들어있어요. 면역력이나 이제 허피스 같은 그런 바이러스를 조금 억제를 시켜준다, 예방을 해준다 해서, 그래서 그런 거를 또 생각을 해서 넣어주지 않으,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냄새는 어? 너무 진한 냄새도 아니고요. 그냥 일반 닭고기 냄새가 나요. 그 다음 제품은요, 펫모닝 제품입니다. 펫모닝 닭가슴살. 이 아이도 중국에서 왔고요. 이십이 그램, 뭐 그램 수는 앞에 있는 아이랑 비슷비슷합니다. 원료는 그냥 닭가슴살이라고만 돼 있어요. 그 외에는 네, 적혀있는 건 없네요. 뜯어볼게요. 아까랑 뭐 비슷하긴 한데요. 덩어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아깐 조금 뽀얏는데 이 아이는 안에랑 겉이랑 거의 비슷비슷한 색감이네요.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어? 아, 냄새를 맡으니까요. 그르르 제품은 사실 닭을 삶은, 그러니까 백숙 냄새가 굉장히 은은하게 났는데 이 제품은 아무 냄새가 안 나요. 자, 다음 제품은요, 네, 오늘의 간식 닭가슴살입니다. 이 일본어가 굉장히 이렇게 이렇게 많이 써 있는데요. 이 제품 역시 중국 제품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요, 똑같이 이십이 그램. 네, 앞에 아이들이랑 똑같아요. 얘도 똑같이 닭가슴살이라고만 성분이 네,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 생긴 거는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네요. 그죠? 자, 속살을 한번 볼까요? 속살, 속살. 결대로 찢어지기보다는 약간 조금 부서지는 느낌이 있어요. 음! 냄새는 솔직히 건어물 냄새가 나요. 약간 비린 냄새? 다음 제품은요, 내추럴키티 닭가슴살. 가격은 앞에 세 제품 다 합친 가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네, 제일 비싼 제품이에요. 그래서 조금 기대는 되는데요. 한번 볼까요? 앞에 세 제품은 중국 제품이었는데 얘는 태국 제조고요. 원료 명칭 보면요, 그냥 닭고기 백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첨가물이 아예 없는 거겠죠. 네, 그람수도 네, 많긴 하네요. 삼십 그램 정도네요. 뜯어볼게요. 이건 감탄을 부르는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일단 색부터 다르네요. <laughs> 통살간식 하는데 처음으로 쓰기가 왔어요. 처음으로 이렇게 결대로 이렇게 부서져요. 그리고 색상을 보면 뽀얘요. 그리고 속살 자체도 굉장히 하얗고요. 그리고 선홍색이 띄어요. 그 아까 맨 첫 번째 제품은 조금 약한 닭고기 냄새가 났어요. 얘는 굉장히 진한 닭고기 냄새가 나고요. 좀 감칠맛 닭고기 냄새가 나요. 확실히 이건 조금 침이 도는데요, 저도. 이건 잠깐 제가 먹어볼까요? 이건 먹어봐도 될 것 같아. 아무거나 먹진 않아요. 뭐 선생님 사료 먹어주세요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염지랑 이런 게 안 돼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빡빡한 닭가슴살이긴 해요. 음, 근데 맛있어요. 그 감칠맛이 도는데요. 애들 한번 먹는 거 보시죠. 저 먹는 거 말고. 지금 거의. 네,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만나봤는데요. 자, 어디까지나 또 저만의 주관적인 순위를 또 매겨볼까요? 이 위까지만 매겨봤어요. 이 위! 그르르 닭가슴살입니다. 그르르 닭가슴살은요, 일단은 색상을 봤을 때도요, 굉장히 좀 신선한 게 보였어요. 이 통살 간식은요, 우리 길냥이들에게 사료를 이제 주시는 캣맘분들이 즐겨 애용하는 간식 중에 하나예요.
아무래도 원물 간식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원물 간식 중에도 조금 비교적 저렴하기도 해서 많이 주시는 간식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조금 마음에 들었던 게 뒤에 엘라이신을 네, 첨가를 한 게 아마 그런 점을 토대로 좀 첨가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저는 이 위를 줬습니다. 네, 그리고 기호성도 좋았고요. 일 위 내추럴 키티입니다. <laughs> 가격에도 불구하고 일 위를 드린 이유는 어, 가격이나 어떤 가성비를 따지더라도 저는 감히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통살 간식이에요. 사실 이런 저렴이 통살 간식은 지금 많이 시중에 나와 있는 추세인데요. 이런 고품질의 통살 간식은 지금 내추럴 키티가 좀 유일하다 생각할 정도로 많지가 않아요. 일단 기호성도 굉장히 훌륭했고요. 그리고 딱 보면 네, 신선한 게 보이죠. 네, 아이들도 신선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네, 신선함이나 뭐 그런 거를 다 따져봤을 때 네, 독보적이지 않나 싶어서 일 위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통살 간식은요, 어, 우리 아이가 다이어트를 해야 돼, 근데 간식은 주고 싶어 하실 때, 그리고 어, 물을 안 먹어서 동결건조 간식은 난 조금 걱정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수분이 함유된 통살 간식을 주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자, 오늘도 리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런 리뷰도 궁금해요 하는 거 있으면요, 밑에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는 당연한 거 아시죠 여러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